주한 미국 대사관 관계자들이 한 장애인 단체 사무실로 들어갑니다. 전남 신안의 한 염전에서 수십 년간 노동 착취를 당한 육십 대 지적장애인 장모 씨가 발견됐다는 지난달 에스비에스 보도와 관련해 피해자 변호인, 장애인 단체와 면담에 나선 겁니다. 미 대사관 측은 지난 이천십사 년 염전노예 사건 때 피해자로 파악됐던 장모 씨가 당시 구조되지 못했던 이유와 신안군이 이천이십삼 년 염전주를 수사 의뢰한 뒤에도 피해자 분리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위 등을 집중적으로 질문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왜 이제 이런 사건이 다시 발생을 한 건가, 그 원인, 구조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것에 대한 좀 파악을 이제 원했고.
미 대사관은 보고서를 작성해 본국에 보낼 것으로 알려졌는데 미 국무부가 매년 발간하는 인신매매 보고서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보고서는 인신매매 근절을 위한 각국 정부의 노력과 실적을 반영해 일에서 삼 등급으로 분류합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보고서에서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 등급으로 강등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주노동자 강제노동과 피해자 보호 미흡 등이 강등 사유로 제시됐는데 한 해 전 발생한 태평염전 강제노동 사건이 미국 정부의 부정적 인식을 강화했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지난 사월 태평염전 천일염에 대해 미국이 수입 보류 조치를 내린 것처럼 통상 이슈로 비화할 여지도 있습니다.
단순히 어떤 인권 상황만 보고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그게 어, 그 나라와 우리가 과연 무역을 할 것이냐, 교역을 할 것이냐와도 굉장히 직결되는 문제로.
인권단체 등은 국가기관과 지방자치단체들이 염전노예 근절을 위한 노력을 다했는지, 또 법령 위반이나 부패 행위는 없었는지에 대해 감사원에 국민감사를 청구할 계획입니다. 에스비에스 하정은입니다. 장 씨는 자신이 언제 염전에 들어왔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합니다.
새벽, 새벽 네 시 나가요. 밀고 한 거. 통, 통, 이제 귀 소금통.
중증 지적장애인으로 의사표현까지 쉽지 않은 그에게 염전은 감옥과 다름없었습니다.
아, 아, 보고 싶었지. 사장이 핸드폰 안 줘. 자기가, 자기가, 핸드폰 자기가 하라고.
지난 이천십사 년 염전노예 사건 당시 피해자의 칠십오 퍼센트는 장애를 지닌 경우로 확인됐습니다. 신안군은 이천이십일 년 강제노동 사건이 또 터지자 전담 공무원이 일 대일로 염전 노동자를 관리하겠다고 했지만 형식적일 뿐이었습니다.
그분들이 세세하게 뭐 이런 이제 전문가는 아니어서 세세하게 본 건 아니고 뭐 별 이상은 없는지 그냥 원론적으로 한번.
현장에 나가도 심리적으로 염전주에게 예속된 노동자들에게 급여 지급과 폭행 여부 등을 물어보는 수준에 그쳤다는 겁니다.
오픈을 안 해주면 저희도 알 수가 없는 거죠.
장 씨에게도 이천이십이 년 전담 공무원이 배치됐지만 피해 사실은 파악되지 못했습니다.
지난 사월 미국 정부가 신안 천일염에 대해 수입금지 조치를 내리자 신안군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대책을 강화해 단 한 건의 불미스러운 일도 없었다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장 씨를 포함해 다섯 건의 피해 의심 사례를 수사 의뢰한 상태였습니다.
저희가 사려 깊지 못한 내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전라남도도 지난해 관내 염전 노동자 백오십삼 명을 전수조사한 결과 임금 체불이나 폭행, 착취는 단 한 건도 확인되지 않았다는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염전주에게 종속돼서 본인의 진정한 의사를 표현하기 어려운 이런 피해자들의 사정을 고려하면 좀 더 적극적으로 진행했었어야 하지 않나.
이천십사 년 염전 노예 사건 당시 공식적으로 확인됐던 피해자 예순세 명에 대한 추적 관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글쎄요. 저희가 그거를 공식적으로 요청을 해야 아마 주지 그냥은 안 주는 거고요.
처음엔 조용히 이제 넘어가려고 했는데 없다고 없다고 분명히 저도 또 오빠가 나왔잖아요. 그걸 보면서 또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겠다.
이 내용 취재한 하정현 기자와 좀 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하 기자, 오늘 국정감사에서도 저희가 보도한 염전 노예 문제가 언급됐죠?
네, 그렇습니다. 이 장 씨가 일했던 신안 염전 주인이 이천십사 년 염전 노예 사건, 염전 노예 사건 때도 이 지적 장애인을 착취한 혐의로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는데 이 장 씨와 관련해서도 최근 벌금형만 받은 것에 대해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들이 나왔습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너무 형이 낮아서 제가 눈을 의심했는데요. 벌금 삼백만 원에 집행유예가 붙으면서 벌금도 안 받고 끝났어요.
이런 솜방망이 처벌, 혐의 적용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염전 강제노동 사건을 대부분 임금 체불, 그러니까 단순히 근로기준법 위반 혐의만 적용해 수사하고 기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최소한 준사기, 그러니까 이 심신장애를 이용해 얻은 재산상의 이익을 범죄나 이 장애인 복지법 위반으로 처벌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선 이런 경우 강제노동 또는 인신매매로 규정하는데요. 영국에선 최대 종신형까지 가능합니다.
네, 정부나 지자체, 경찰 이런 관련 주체들이 모두 피해자가 거부해서 구조할 수 없었다 이런 핑계만 되는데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염전 강제노동 사건을 바라볼 때 잊지 말아야 할 게 피해자가 지적 장애인이라는 특수성입니다. 저도 이번엔 장 씨가 수십 년간 착취당했던 섬에 갔다 왔는데요. 일단 고립된 환경이고 또 오랜 기간 염전주에 예속돼 생활하다 보니까 이 심리적으로 지배당하기가 쉽습니다. 실제 피해자들은 대부분 이 염전주를 아빠, 마님, 뭐 사모님 이렇게 부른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염전주 편을 들거나 처벌 불원서를 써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강제노동 여부 판단에서 단순히 이 피해자가 동의했느냐보다 피해자의 사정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이 지적 장애인과 라포를 형성할 수 있고 좋게 넘어가자 이런 폐쇄적인 지역 분위기에서도 자유로운 객관적이고 전문성 있는 인력이 피해자를 돕게 하는 정부의 노력이 중요해 보입니다.
네, 하 기자 잘 들었습니다.